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와 함께 게더타운을 통해서 온라인 학급 만드는 활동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게더타운의 아주 간략한 소개와 그리고 어, 간단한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본격적으로 게더타운에서 맵을 만들 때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이 영상을 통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을 함께 보도록 할까요? 어, 일단 크롬 브라우저에 접속을 하겠습니다. 크롬 브라우저에서 어, 게더타운, 네, 게더타운이라고 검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맨 처음에 보이는 이 공식 홈페이지로 들어와 주시고요. 접속을 하시게 되면은 Launch Gather가 있습니다. Launch Gather를 이용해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와 보시면은 일단 맵을 제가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놔서 많은 맵들이 있는데 저희 반 아이들이 만든 맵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Enter Space를 눌러 보겠습니다. 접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이들이 직접 이 오브젝트를 놓고 편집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 빌드 아이콘을 선택을 하시면 여기에 이제 Open Object Picker, 이걸 이용해서 어, 여기다가 물체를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놓으려면 일단 권한이 있어야 됩니다. 다시 끄고 이 설정에 들어가서 여기에서 유저 롤이라는 게 있는데요. 여기 유저 롤 들어가시고 여기에서 글로벌 빌드에 체크하셔서 활성화를 시켜주시면 그때부터는 유저들이 들어와서 오브젝트를 마음대로 놓거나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실제로 맵을 새로 만들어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reate a new space, 새로운 맵을 만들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비어있는 맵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어, 비어있는 작은 교실을 활용해 볼게요. 어, 참고로 여기에 있는 제목은 수정할 수가 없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 방을 만드실 때는 반드시 그 이름을 아주 신중하게 결정해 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물론 만들고 나서 맵을 복사해서 다른 곳에 옮기면서 이름을 바꿀 수도 있어요. 하지만 처음에 만들 때 맵 이름을 신중하게 정해주는 게 좋겠죠. 자, 비밀번호로 보호하고요. 이렇게 목적을 지정하고 Create Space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밀번호 입력하고 지금 카메라 권한이 없다고 계속 나와서 어, 이게 알람이 뜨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 코난쌤 계정을 통해서 맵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확대를 좀 해볼까요? 네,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세팅에서 유저 롤에서 여기에서 글로벌 빌드를 키도록 할게요. 키고 어, 이제 빌드에서 Open Object Picker를 이용해서 이렇게 뭔가를 놓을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 오브젝트가 왔다 갔다 하는 게, 그러면은 형태로 이렇게 놓고, 만약에 제가 이제 요 아래다가 놓고 싶으면 요 아래에 이렇게 놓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네, 다음과 같이 어, 이 맵 하단에 물체가 놓아지게 됩니다. 자, 다시 축소를 해서 네, 오브젝트 선택을 다른 걸 해볼게요. 새로운 오브젝트가 좀 추가가 된 것 같아요. 이것 말고도 투디 형태로 맵을 만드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에서 이미지를 받아다가 업로드를 시켜서 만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제가 원하는 이미지를 업로드 시켜서 올릴 수도 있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이렇게 놓는 거는 사실 여기 많이 있는데, 오늘 할 거는 이제 여기에서 보시면 오브젝트 인터랙션이라고 해서 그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이제 오브젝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브젝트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릴까 합니다. Document라는 게 있는데 어, 영어로 DO 치시면 아마 이제 검색이 될 겁니다. 디오를 치시면 doc, 디오씨를 치시면 검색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 선택을 하면 이제 구글 문서를 넣을 수가 있는데요. Embedded website 여기 들어가시면 구글 문서 기본 문서가 로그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변경을 하는 거죠. 이제 제가 이제 구글 계정으로 구글 이제 드라이브 들어가서 여기에서 이제 새로 문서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문서를 하나 만들었죠. 새로 제목을 하나 지정해 주도록 할게요. 개더타운 공유 문서 이렇게 넣고 어, 이 문서를 이제 공유를 하는 거죠. 어, 이 링크에서 이 뷰어가 아니고 이제 편집을 이용해서 하면은 이제 모든 문서를 같이 편집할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이제 지금 이 링크를 이제 복사를 해서 여기에다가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지우고요. 네, 컨트롤 브이 해서 붙여넣기 하고 select, 이 문서를 이렇게 스페이스바 눌러서 넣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어 제가 지금 맵을 뭐 편집 권한이 따로 없어도 그냥 이제 오브젝트를 놓는 형태로 해서 문서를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맵을 한번 같이 확인해 볼까요? 어, X키를 누르면 이 오브젝트를 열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열어보시면 공유 문서가 나오게 되죠. 자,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내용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 외에도 어, 링크를 이렇게 넣는 형태를 이용해서 어, 인터넷에 있는 많은 기능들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네, 여기 X키를 눌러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 아까 보면은 이 보드가 있었어요. 예, bullet board라는 게 있잖아요. 이것도 이제 웹사이트를 하나 추가할 건데, 요거는 이제 선생님들 많이 사용하시는 패들렛이라는 걸 좀 사용을 해볼게요. 이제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할 수 있는 거 아시죠? 그리고 구글 계정뿐만 아니라 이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계정으로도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계정으로 로그인했습니다. 세 개 가능하죠. 네, 요건 학교 계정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이제 엠에스 팀즈를 사용하는 경우에도 패들렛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네이버 가짜뉴스 만들기라고 해가지고 수업을 한 게 있는데, 요거를 이제 복사를 해서 넣을 수도 있고요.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웹사이트에다가 붙여넣기 하고 확인. 그리고 요거는 여기에 스페이스바 눌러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넣었습니다. X키 눌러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이렇게 잘 보이죠? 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온라인에서 공간을 만들고 아이들을 초대한 뒤에 아이들 보고 꾸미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아이들과 함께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거죠. 물론 이 게더타운에서는 어, 실시간 쌍방향으로 서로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문서를 수정할 수도 있고 화면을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한번 화면 공유하는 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더에서 이 세 가지 아래, 아래 아이콘이 있는데 그 맨 왼쪽에 있는 아이콘을 선택을 하시면 네, 제가 있는 미니맵을 보여주고 제 위치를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스크린 쉐어 아이콘을 누르면 어, 화면을 선택하거나 혹은 창이나 이 탭을 선택할 수 있고요. 공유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그 화면이 공유가 됩니다. 지금 저는 이 제 화면을 공유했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이렇게 어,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네, 여기서 이제 다른 탭을 공유하거나 아니면 모니터 하나 다른 쪽을 공유하게 되면은 문제없이 잘 공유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공유 중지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뭐 이렇게 손대기 권한도 있고요. 그리고 뭐 자를 때는 칭찬도 할 수 있고요. 박수도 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아주 신나면 이렇게 춤을 출 수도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한 기능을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지우는 걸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지우는 거는 빌드 오른쪽에 Erase 버튼을 누르면 자, 이렇게 빨간색으로 사각형이 생성이 됩니다. 이 사각형에 아이콘을 두고 네, 스페이스바를 누르게 되면 삭제가 되죠. 그래서 어, 아이들 같은 경우에 여러 명을 이 한 공간에 모아놓으면 자기가 하지 않은 다른 것들을 막 지우는 경우가 있어요. 규칙을 정해서 지우지 않도록 하게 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게 기능을 알아봤고요. 그 밖에 자주 사용하는 이 오브젝트에 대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단 가장 저는 피아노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이제 피아노를 이용해서 사용을 하는데 한번 넣어 볼게요.
피아노 이렇게 넣었고, 네, 실행을 시켜보겠습니다. X키를 눌러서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피아노는 구글 피아노인데요. 간단한 기능을 설명을 드리면 에이에스디에프, 에이에스디에프 형태로 도레미파 솔라시도를 네, 입력할 수 있고요. 그리고 Z키를 통해서 키를 낮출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X키를 통해서 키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를 세이브하면은 지금까지 입력한 내용들이 모두 저장이 되고요. 그리고 피아노 대신에 드럼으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아주 간단하게 어, 리듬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피아노 아, 잠깐 알아봤고요. 자, 또, 또 오브젝트에서 또 많이 쓰는 거, 또 우리 또 유튜브 또 많이 보시잖아요. 또 이제 유튜브를 위해서 티비 하나 또 열어볼게요. 또 티비 하나, 이제 여기 티비는 다 embedded video를 넣을 수가 있는데, 이게 바로 뭐냐면은 이제 비디오를 넣을 수, 꼭 넣어야 됩니다. 비디오를. 이제 코난쌤 티비를 이제 여기다가 넣을 수가 있는 거죠. 자, 코난쌤 티비에 들어가서 여기에서 이 영상을 하나 또 이제 복사를 또 해볼게요. 네, 요거를 또 복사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붙여넣기를 네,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다가 딱 스페이스바 눌러서 놓으면 이렇게 팀즈로 쌍방향 수업하기 네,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요거의 장점은 이 추천은 뜨긴 하는데 딴 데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유튜브 영상 중에서 요것만 보고 유튜브 알고리즘에 빠지지 않게끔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맵을 만드는 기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네, 더 많은 내용들은 다음 시간에 하고요. 끝으로 저희 반 아이들 꾸민 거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정원을 만들어 놨고 여기 지나가면 물소리가 이렇게 들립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물소리가 들리고 또 이제 다른 모둠, 이 모둠 한번 또 가볼게요. 이 모둠은 또 이제 여기 들어가 보시면 또 이 모둠은 또 파티룸 만들어 놨어요. 네, 아주 신나게 어, 맛있는 것과 파티룸 만들어 놨고 또 여기 선생님 자리라고 또 선생님 자리 또 만들어 놨습니다. 선생님 자리까지 아주 완벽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 밖에도 일 모둠부터 오 모둠까지 맵을 만들어 놨는데 제가 이걸 연결해 가지고 이제 저희 반 로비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어, 즉 이 아래 링크에다가 제가 이 저희 반과 저희 반 로비로 들어올 수 있게끔 제가 링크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래서 게더타운을 이용해서 온라인으로 저희 반을 만들고 그곳에서 온라인 수업도 할 수 있고 또 그 밖에 동아리 활동도 여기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게더타운 영상을 참고하셔서 온라인에서 재미있는 학급 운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릴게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